152km의 천혜의 해안선과 2천여 그루의 해송을 품은 모래사장, 섬을 향해 열리는 바닷길을 바탕으로 서해안 대표 관광지로 거듭나고 있는 화성시가 본격적인 피서철을 맞아 피서객 안전관리에 나섰습니다. 시는 해병대 전우회, 119 시민수상구조대, 재난인명구조단, 관계 공무원 등 200여 명으로 구성된 물놀이 안전관리 민관 합동구조대를 편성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합동구조대는 본격적인 여름철 물놀이 기간인 오는 8월 31일까지 물놀이 사고 예방, 인명구조, 위험지역 순찰, 행락객 대피 안내, 미아 찾기, 안전수칙 홍보 등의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시는 지난 9일 오후 2시 서신면 제부리 백사장에서 화성서부경찰서, 화성소방서, 평택해양경비안전서 등 유관기관과 제부해양구조대, 화성민간기동순찰대 등 물놀이 안전관리단체가 참석한 가운데 합동구조대 발대식을 갖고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결의대회, 심폐소생술 교육, 인명구조훈련 및 드론 시연 등을 진행했습니다.
우리 화성시에서 제일 아름다운 제부도 환상의 섬에서 우리 여름을 물놀이를 계기로 해서 시민의 안전을 담보할 수 있는 연습을 각 기관 간에 모여서 하는 날인데요. 최첨단 드론과 또 수륙 양용 트럭, 또 최첨단 장비들을 동원해서 우리 관계 대원들과 함께 이곳에 물놀이 온 분들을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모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자리로 만들어 봤는데요. 첨단 장비의 성능도 확인했고 우리 대원들의 의지도 확인했고 이제 방학이 되면 여름철에 이곳 서신면 제부리로 많이들 놀러와 주시길 기대합니다.
한편 지난달 29일에는 안전관리요원 투입에 앞서 시청 대강당에서 수난구조 관련 전문 강사를 초빙해 수난구조장비 사용법, 심폐소생술 등의 교육도 실시한 바 있습니다.